이것은 마치 아브라함이 고향 갈대아 우르에서 뿌리를 내리고 살다가 하나님이 가라고 명하신 약속의 땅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에 와서 뿌리를 내리고 살, 살 것을 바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갈, 가나안 땅에 살면서 잠시나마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이 체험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세례는 과거 세상에 우리가 뿌리를 내리고 살았죠. 세상에 뿌리를, 뿌리를 내리고 살던 우리가 과거의 모든 악한 것을 이제 잘라내고 예수님께 접붙임 받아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뿌리를 통하여 영적 자양분을 공급받는 의식이 바로 세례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주님 뜻대로 살되 세상으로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돌아서지 마시기 바랍니다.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할렐루야!